다리미패밀리 서강주가 고봉희를 구하기 위해 돈을 으악산에 파묻었습니다. 이날 서강주와 이다림, 이차림은 백지연에게 백억을 돌려주기 위해 위기투합을 합니다. 서강주는 이다림에게 날 얼마큼 좋아하냐며 궁금해했고, 이다림은 그걸 뭘 말로 하냐고 했고, 서강주는 네가 도둑놈 집안 딸이라도 좋아한다고 전했습니다. 서강주는 전화를 끊은 뒤 백지연이 유언장을 증거로 쓰겠다고 말했던 것을 떠올렸고, 다음날 유언장을 훔치러 집으로 갑니다. 서강주는 백지연이 집을 비운 사이 복면을 쓰고 집 안으로 들어갔고 결국 유언장을 손에 넣습니다. 백지연은 유언장이 사라진 것을 알고 서강주를 찾아가 이젠 도둑질까지 하냐며 내놓으라고 다그치는데요. 서강주는 엄마한테 사람들이 욕하는 거 싫다며 경찰서에 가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백지연은 유언장을 내놓으라며 화를 냈고 서강주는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다며 시치미를 뗍니다. 그런 가운데 이차림은 지승돈을 만나 지승그룹에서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 없다고 말했고, 지승돈은 끝내 이차림의 사표를 수리했습니다. 이차림은 서강주가 만든 서강어패럴로 이직했고 백지연에게 돌려줄 돈을 마련하기 위해 패딩을 제작합니다. 서강주와 이다림, 이차림은 홈쇼핑을 통해 패딩을 판매했고 지승그룹과 경쟁하게 됐습니다. 이차림은 자신감을 드러냈고 결국 매출 이십억을 넘길 만큼 큰 성과를 얻는데요. 또한 서강어패럴은 더 유리한 조건으로 홈쇼핑 업체와 이 차 라이브 방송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한편 사돈인 경찰서장 윤미옥은 백억 강도 사건을 조사해 수사망을 좁히는 데 성공합니다. 윤미옥은 이전부터 청렴세탁소 가족들의 범행을 의심해오고 있었고 물증만 남은 상태였는데요. 윤미옥은 십이월 삼십일일이 백지연이 상속세를 내야 하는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그 전에 물증을 얻어야 탈세 혐의도 잡고 고봉희의 강도 혐의도 잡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서강주와 이다림은 이차림과 협업해 만든 패딩이 대박이 나며 훔친 돈 백억 원을 모두 마련하게 됐습니다. 서강주는 백억 원을 찾으며 엄마는 돈 생기면 절대 신고를 안 할 거라며 이다림을 안심시킵니다. 이다림은 그대로 돈을 돌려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며 울먹거립니다. 이 가운데 고봉희는 시어머니인 안길래가 위암 수술을 받고 퇴원하는 날 자수할 계획을 세워뒀는데요. 아들이자 사건을 담당하는 이무림과 통화하며 가족들을 모아 교도소에 기기 전 마지막 식사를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이무림은 무거운 목소리로 같이 앉아서 밥이 넘어갈 것 같지 않다며 거절을 합니다.
다음날 고봉희의 마지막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이차림은 차태웅과의 연애 사실을 알리며 차태웅과 한자리에 앉았고 이다림 또한 강주도 집밥 먹은 지 오래됐다며 서강주를 데리고 옵니다. 고봉희는 차태웅은 환영하면서도 서강주에게는 눈치를 주며 상반된 태도를 보이는데요. 고봉희는 차태웅에게 살갑게 대해주며 나 신경 쓰지 말고 남들처럼 편하게 만나보라고 응원했습니다. 고봉희는 식사를 마치고 세탁소 앞에 오늘 문 닫습니다라고 써붙이며 가게를 모두 정리합니다. 이후 고봉희는 시어머니 안길리의 퇴원 수속을 밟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한도 초과로 카드 결제가 되지 않자 훔친 돈 중 삼십만 원을 결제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결제하기 위해 현금을 꺼내는 순간 병원을 찾아온 사돈 윤미옥은 자신의 카드로 병원비를 결제해달라고 하고는 고봉희의 현금을 챙깁니다. 싸늘한 표정의 윤미옥은 고봉희에게 가방 한 좀 보자고 했고 오만 원권 현금 뭉치를 본 윤미옥은 고봉희를 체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엄마가 체포당해 끌려가는 광경을 목격한 이다림은 서강주에게 급히 알렸고 뒤늦게 이무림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이미 경찰서로 송치된 이후였습니다. 이로써 자수하려던 고봉희의 계획과 훔친 돈을 메꿔놓으려던 이다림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갑니다. 놀란 서강주는 고봉희가 돈을 훔쳤다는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으악산에 돈을 다시 묻기로 마음먹습니다. 서강주는 백지연에게 돌려주려던 현금을 가지고 안길래와 이만득, 남기둥과 함께 으악산으로 향했습니다. 그 시각 차태웅은 고봉희가 체포되었다는 이차림의 연락을 받고 지승동과 함께 경찰서로 달려갑니다. 차태웅은 이차림과 이다림에게 이것 때문에 나한테 돈 빌려달라고 그런 거냐며 어머니가 못 나오시면 너희들 나한테 죽는다며 서운함을 드러냅니다. 지승돈은 경찰서 안으로 들어가 항의하며 난동을 부렸고 세상 사람 다 도둑놈이라고 해도 고봉희는 아니라고 소리칩니다. 서강주는 변호사를 보냈고 변호사는 고봉희에게 아무 말도 내뱉지 않을 것을 당부합니다. 윤미옥은 고봉희를 취조했지만 가족들을 생각한 고봉희는 묵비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무림은 가족들에게 엄마가 자수할 생각이었다며 자신도 동의했다고 고백하는데요. 분노한 차태웅은 이무림에게 주먹을 휘둘렀고 이다림은 엄마를 자수하게 만드냐며 발끈했습니다. 차태웅은 네가 그러고도 아들이냐며 독설했고 이무림은 덮어주려고 노력한 거라고 털어놓습니다. 새해가 되자마자 백지연은 경찰서를 찾아갔고 백억을 잃어버렸다고 신고했습니다. 경찰서에서 만난 지승돈은 백지연을 말렸으나 소용없었고 서강주에게 경찰이 으악산으로 출동한다는 소식을 알리는데요.
경찰이 오기 전 돈을 묻어야 하는 서강주는 서둘러 땅을 파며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사돈인 윤미옥이 고봉희를 체포하자 이무림은 아내 송수지와 크게 부부싸움을 합니다. 으악산으로 향한 경찰들은 파묻힌 백억을 찾으려 하고 금속 탐지기에서 반응하는 소리가 나자 땅을 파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경찰들이 서강주가 파묻은 돈을 찾게 돼 고봉희가 풀려날 수 있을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